안녕하세요, Kim루틴입니다. 이번 영상은 30대 남자가 사용하기 좋은 카드 지갑 중 하나인 루이비통 포켓 오거나이저에 대한 영상입니다. 요즘 크리스마스 그리고 연말을 맞이하여 선물들 많이 하시고 계시잖아요. 30대 남자 선물을 고민하고 있는 여자친구, 친구 또는 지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퇴근 후에 판교에 있는 현대백화점에 방문했습니다. 미리 전화로 문의를 하니 8시까지라 해서 가까스로 40분 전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런데 매장에 가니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대기 중이시더라고요. 긴 기다림 끝에 간신히 들어가서 폐장 전에 제품을 살 수 있었습니다. 50만원에 가까운 카드 지갑이라 이렇게 조수석에 애지중지 모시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신나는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루이비통의 이 노란색 쇼핑백은 언제 봐도 무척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구입한 모델은 포켓 오거나이저 중에서도 M61696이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는 카드 지갑이고요. 색상은 블랙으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그럼 같이 언박싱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쇼핑백 안에 여러 가지가 이렇게 담겨 있는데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 편지가 들어있네요. 한번 볼까요? 역시 제가 산 제품이라 편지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주황색 봉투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교환 환불이 가능한 교환권이 들어있고, 그리고 열어보니 교환 그리고 환불 규정에 대한 내용이 또 들어있네요. 자, 옆으로 치워주고요. 그 다음 두근두근 본 제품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예쁜 리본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한번 쓰고 버릴 포장이 아니라 이렇게 예쁘게 구성되어 있어 두고두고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슉. 가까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슉. 네, 본 제품을 한번 위로 올려보니까 바닥에 이렇게 M61696이라는 택과 함께 제조국에 대한 내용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옆으로 치워주고요. 이렇게 부드러운 천 조각으로 되어 있는 본 제품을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니 실밥이 있네요. 그래서 제거해주고, 자, 본 제품을 두근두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까이서도 보여드릴게요. 짠!
자, 다시 접어서 포장은 정리해주고요. 한쪽으로 치워줍니다. 자세히 살펴볼게요. 제가 산 제품은 말씀드렸다시피 블랙이고 이렇게 모노그램 모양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어보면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재질도 매우 좋습니다. 안쪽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있는 종이를 제거해주면 왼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명함을 넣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뒷부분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고요. 이쪽에도 들어있어서 살펴보니 겉감은 캔버스, 안감은 가죽이라는 내용과 함께 별다른 내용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뒤편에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가죽의 특성상 넣으면 모양이 변형돼서 저는 넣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보테가 베네타 카드 지갑입니다. 비교해 봤을 때 가로의 길이는 루이비통이 조금 더 길고요. 그리고 세로, 폭을 살펴봤을 때는 거의 흡사한 길이입니다. 기존 카드 지갑에서 카드를 옮기기에 봤는데 아무래도 1년 이상 쓰다 보니 이렇게 맨들맨들해졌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옮겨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드를 옮겨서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도 빼서 넣어주고요. 카드 슬롯은 3개 있는데 가죽의 특성상 모든 카드 슬롯에 카드를 넣게 되면 가죽이 변형될 수 있기 때문에 2개 또는 3개 정도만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 넣은 후에 이렇게 외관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 위, 아래, 옆 모두 마감이 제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노그램의 고급스러운 무늬와 함께 마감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열어서 가죽의 느낌을 느껴주고요. 이렇게 세웠을 때도 잘 서게 됩니다. 제가 20대일 때 루이비통의 이 모노그램 무늬가 싫었는데 나이 들면서 변하는 건지 30대 초반인 지금은 몹시 마음에 들고 블랙 색상과 조화가 잘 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오래 써도 해지지 않을 것 같고 크리스마스나 연말에 30대 남자 선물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약 50만원인 이 포켓 오거나이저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매장에 방문하면 종류도 많으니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